자, 다음 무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팀은 포르테 디 콰트로입니다.
드디어.
와!
드디어.
예. 시즌 1 우승팀.
네, 밸런스가 되게 좋지 여기. 시즌 1 우승팀.
그러니까.
원조가 나왔고.
믿고 보는, 믿고 듣는.
자, 포르테 디 콰트로는요, 팬텀싱어 초대 우승팀입니다.
가자.
와.
멋있다.
포스가 있다.
진짜 형들 선배님! 따뜻한 베이스 바리톤 손태진.
네.
와. 단단한 감성 테너 이벼리.
예.
독보적인 카리스마 리더 뮤지컬 배우 고훈정.
고훈정.
섬세한 명품 테너 김현수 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자는 말이 필요 없다고 하죠. 초대 우승팀은 이런 것이다. 바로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와, 우승하고 나서 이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말씀드릴지 모르겠는데.
3박 4일 걸리죠. 음반
앨범 지금 저희가 4장 냈어요. 뭐 각종 저희 단독 콘서트 플러스 갈라 콘서트, 전국 투어 콘서트도 사실 4번, 네.
맞아요.
아, 그렇게 세면은 일단은 무대를 작게만 수백 번.
수백 번이에요.
네.
우승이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재밌게 활동할 수 있던 거고, 그리고 사랑해 주신 분들도 너무 많았던 거고, 지금까지 저희가 잘 달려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지금까지 와서 또 이 여기 올스타전까지 이어가게 됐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초대 우승팀이라는 자리는 꽤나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올스타전 가서 계속 지기만 하면 어떡하지? 이런 부분에서 걱정이 되죠.
그 초대 우승팀이라는 부담은 어쩔 수가 없이 우리가 갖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다른 팀들이랑은 다른 에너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 클로즈업 해주세요. 분명 이 느낌이 왔거든요. 좋았어, 좋았어.
많은 활동을 같이 4년 동안 꾸준히 한 팀을 잘하고 못하면 차이는 있을 수 있어. 뭐 다 당연하지. 나도 이제 곧 마흔이야. 못할 수 있어. 힘이 들어. 근데 노래가 좀 지지부진하더라도 그 팀에서 느껴지는 무대에 대한 에너지는 다를 수 있고, 생각보다 그 에너지는 묘하고 강렬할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흔들리고 무너지는 모습 보이면 이건 팬텀싱어의 근간이 흔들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승패 관련 없이 저희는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팬텀싱어를 사랑했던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모습이요, 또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라 생각하니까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죠. 네.